기자단에서 확인을 해달라고 지금 요청이 왔는데요. 그 조여옥 대위와 함께 온 그 여자분이 있는데 그분, 어, 그분이 어디서, 어디에서 누가 왔는지 소속이나 이런 걸 좀 확인할 필요가 있다. 아니, 왜냐하면, 예, 어디 소속이고, 왜냐하면 저분이 계속 따라다닌대요. 이 조여옥 대위를 하루 종일 감시, 감시한다는 거예요.
자, 알았습니다.
네.
자, 참고인석에 조여옥 대위, 대위랑 오늘 동행하신 분 한번 일어나 보세요. 예, 참고인 마이크 앞에 서주세요. 조여옥 대위랑은 어떤 관계가 되십니까?
네, 국군 간호사관학교 일 학년 생도 때부터 친했던 동기입니다.
지금은 어, 어느 부대 소속입니까?
저는 국군 수도병원에서 일하고 있고 중환자실에서 근무하는 간호장교입니다.
다시 한번 어느 부대 소속입니까?
국군 수도병원 중환자실에서 근무하는 육군 대위 이슬비 대위입니다.
이슬기 대위.
이슬비 대위입니다.
야, 아, 이슬비 대위. 아, 이슬비 대위는 십이월 십구일 어, 저녁 일곱 시부터 밤 열한 시 십 분까지 조여옥 증인과 어, 저녁 식사를 한 사실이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동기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동기 누구 누구였습니까?
제가 실명은 여기서 거론하지 않고 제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명이 다 동기입니까?
네, 동기 맞습니다.
예. 또 십이월 이십일일 어, 또 조여옥 증인과 함께 있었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조여옥 증인, 지금 이슬비 씨는 가장 친한 동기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이슬비 대위가 오늘 휴가 내고 이 자리에 왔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휴가 냈는지 안 냈는지 확인해 봐야죠.
자, 이슬비 대위 부대에서는 어떻게 처리하고 여기 참석했습니까?
네. 뭐 원래 휴가, 원래 휴가였습니다. 이게 개인적인 목적으로 휴가를 낸 날이었고 공교롭게도 이날 청문회가 열린다고 해서 동기랑 같이 와주기 위해서 오늘 그냥 이 자리에 오게 됐고 이 자리에 오는 것 때문에 공가 처리로 바꿔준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공가로, 그, 저게 왜 공가가 되죠?
자, 자, 그러면 공가 처리가 됐다는 사실이죠?
네.
그러면
아직 되진 않았습니다. 이게 뭔가 절차가 필요하다고 해서 지금은 정기휴가 차.
아, 국군, 국군수도, 국군수도 통합병원에서도 이슬비 대위가 오늘 조여옥 증인과 함께 어, 동행하기 위해서 여기 오는 사실을 알고 계시겠네요?
네, 부대에는 보고하는 사항입니다.
음.
이게 왜 공가냐고.
자, 자, 조여옥, 어, 조여옥 대위, 이슬비 대위에게 오늘 수도 국군통합병원의 어, 병원장께서 이슬비 대위를 이렇게 오늘 동행할 수 있도록 부대에서 조치한 사실이죠, 그러면?
국군 수도병원은 아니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저는 지금 인사사 소속이기 때문에 인사사 통해서 이슬비 대위를 동행해도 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아, 그러면 이슬비 대위, 그러면 저 병원장이 오늘 이렇게 조여옥 대위 국회 청문회에 출석하니까 같이 동행하라는 그런 지시를 받고 여기 왔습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공가 처리를 해줍니까?
제가 조여옥 대위랑 얘기를 한 사항이고 조여옥 대위가 이제 저를 동행해서 출, 여기를 와도 되는지에 대해서 국방부 측에 문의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군인 신분이기 때문에 이제 한번 이제 같이 가는 거에 대해서 오해의 여지가 있을 것 같다고 사-, 판단이 돼서 국방부 측에 문의를 했고 그 답변으로 인사사령부 측에서 제가 같이 가도 될 것 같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나오면서 이렇게 언론에 공개될 것을 고려해서 제가 병원 부대에 있는 제 상관에게는 보고를 드려야 되겠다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보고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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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가 공가를 신청한 사항이 아닙니다.
자, 이슬비 대위, 어, 본인은 사적으로 조여옥 대위가 간호사 후보생 동기이기 때문에 어, 같이 왔다고 했는데 왜 부대 병원에서는 공가로 처리를 해줄까요?
네. 제가 판단하기로는 국방부 측에서 동행해줄 근무자를 붙여주고 싶었는데 다른 근무자를 동행했을 때는 문제가 생길 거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동기인 저를 선택했다고 판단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슬비 대위, 이슬비 대위가 오늘 국회 청문회장에 이렇게 오게 된 것은 본인의 자의적인 판단보다는 국방부로부터 지시를 받고 오늘 조여옥, 조여옥 증인 여기 출석에 같이 동행하라는 그런 명령을 받고 결론은 부대에서 공가 처리한 사실이네요. 맞습니까?
아닙니다.
아까는 국,
제가 자, 저, 저의 의지에 의해서 여기에 참석하게 된 사항이고 제가 여기를
자, 조육, 아, 저 이슬비 대위 본인은 어, 동기이기 때문에 사적으로 이 자리를 왔다 이렇게 처음에 진술을 했거든요.
네. 네.
근데 나중에 국방부까지 이제 이 사실을 보고하게 되고 국방부로부터 허가를 받아서 결론은 여기 왔다는 거 아닙니까? 결론은. 그렇죠?
네, 국방부 측의 허가를 받긴 했습니다.
아니, 사적인 일로 이렇게 오는데 어, 병원장 그리고 국방부로부터 이렇게 보고되어지고 여기까지 왔다면은 이거는 어, 그렇기 때문에 부대 병원에서 공가로 처리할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까?
제가 조여옥 대위의 보좌 역할을 같이 하는 식으로 된 걸로 받고 제가 판단하기에입니다. 제가 공가를 신청한 상황도 아니고 위쪽에서 공가로 처리를 해보겠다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 자, 예. 자, 잠깐, 잠깐만요.